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는코치입니다. 호수에 와 있는데요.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발 4998m 되겠습니다. 이곳에는 지금 이 구름인지 안개인지 알 수 없지만 앞에가 엄청나게 뿌옇게 이렇게 보여서 잘 보이지 않는데요. 오늘 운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암드록초 호수에 좀 보이시죠? 뿌렷하게나마 암드록초 호수의 전경이 지금 보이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예, 이 3대의 덕을 쌓아야만 암드록초 호수의 이 전경을 구름이 걷히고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참으로 이곳에 와보니까 저희 할아버지 그리고 증조 할아버지 그리고 또 저희 아버지에게 3대를 덕을 쌓아주신 그런 저희 조상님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. 예, 저 조금 있다가 저 밑에 내려가서 암드록초 호수의 정말 그 청량한 모습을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좀 소리 들리시죠? 이 제 등 뒤에는요, 세상에 티베트가 이토록 로맨틱한 나라였나요?
曾梦想曾经走天，
로맨틱한 곳이었나요? 이곳에서 지금 가수들이 음악을 연주하고 있어요.
曾梦想 曾经走天涯，
와, 너무 멋져요. 춤을 한번 춰야 될 것 같은데요?
看一看世界的繁华。
우!
年少的心总有些轻狂，如今已四海为家。
네. 와, 목소리 끝내주네요.
曾让你心疼的姑娘，如今已悄然无踪影。爱情总让你渴望又感到烦恼，曾让你遍体鳞伤。
세상에 가수를 여기서 티베트 가수를 만나게 됐습니다.
有男朋友。
네, 우리 청년이 정말 너무 멋지게 이렇게 또 노래 한 자락 하는 경우에 제가 <laughs> 혹시 실례가 되지 않았는지 모르겠네요. 근데 노래 너무 잘하고요. 무엇보다도 이렇게 거의 5000m거든요. 4998m. 이 높은 곳에서 저렇게 아름다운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이 신기하고 놀랍기만 합니다. 네, 와, 너무 아름답습니다, 여러분들.
노래를 또 부르는 것 같아요. 네, 또 준비하고 있죠. 그러니까 <laughs> 노래방은 아니고 저 두 분이 카우보이 모자 쓰신 분이 매니저 역할 하시는 것 같고, 이 젊은 분이 이제 여기에, 예, 티벳의 가수, 한 나이가 이제 10대 후반, 20대 초반, 네, 앳된 가수로 보이는데 노래를 굉장히 잘합니다. 네, 노래를 하려고 또 준비를 하고 있고 매니저께서 노래 세팅을 지금 해주고 계십니다. 와, 멋집니다. 뭔가 코칭을 좀 하고 계시죠? 노래는 이렇게, 요 구간은 이렇게 불러야 된다, 이렇게 좀 설명해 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노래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. 저희 일행들이요, 가이드분들이 빨리 오래요. <laughs> 버스 타고 가야 된다고 합니다. 아, 이거 노래 더 듣고 싶은데 어떡하죠? 어디로 가는 거죠? 일단 카메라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는코치였습니다.